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이번에 또 한 번 버프를 먹은 티모 덱인데요. 티모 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설을, 횡구 전설을 고른 이후에 대사촉진제를 먹고 진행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혹시나 다른 전설, 예를 들어 reroll 관련 증강체인 리신 전설을 골랐다고 했을 때 체력 삼십 정도의 티모 덱을 완성을 시킬 수만 있다면 리신 전설로 진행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냥 티모 덱은 두 대 세 대 피 남겨두고 완성만 시켜주면 웬만하면 일 등을 하는 덱이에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초반은 티모 덱에 쓰이는 챔피언들만 사주면서 웬만하면 오 연패를 해서 돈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되고요. 티모를 포함한 세 마리의 삼성작을 무조건 봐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진짜 많은 돈을 들고 가야 삼성작을 잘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 렙 reroll로 삼성작을 봐주는 챔피언들은 갈리오, 스웨인, 탈리아, 티모 이 네 마리 중에 티모 포함해서 세 마리를 봐주면 되고요. 혹시나 갈리오, 탈리아, 티모의 삼성작이 보였다면 이제 칠 렙 때는 스웨인을 버리고 요드를 섞어주면서 데마시아 찬템은 갈리오가 탱템을 가져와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나 갈리오가 삼성작이 안 나오고 스웨인이 삼성작이 된 판이라면 갈리오를 그냥 스웨인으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팔 렙을 왔다는 가정하에 요들 한 마리는 딩거로 받아주시면 되고, 스웨인을 쓸 때는 웬만하면 자르반을 써주시고요. 갈리오를 쓸 때는 자르반을 써주셔도 되고, 뭐 사이온이라든지 아니면 쉔을 섞어서 뽀삐랑 요새를 받아주고 갈리오랑 기원자를 받아줘도 되고요. 어차피 버티는 애들만 있으면은 티모가 딜을 다 해줄 거기 때문에 어떤 걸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스웨인, 갈리오, 티모의 삼성작을 보면서 온 판은 팔 레벨 때 스웨인 왼쪽 라인, 갈리오 오른쪽 라인 요런 식으로 양쪽으로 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티모의 템을 정리해드리자면 블루는 무조건 빨리 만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뒷라인에도 버섯이 잘 날아가기 때문에 보석 건틀릿으로 데미지를 극대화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템을 총검을 주는 게 안정적인데 나는 딜찍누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 방패 파괴자라든지 아니면 거인 학살자라든지 뭐 그런 템각조차 안 나온다면 그냥 정손이나 뭐 라바돈 요런 걸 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긴 해요. 대신 가장 좋아하는 삼 템은 요거 블루 복원 총검입니다. 그리고 나서 앞라인 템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보통 육 렙 단계 때는 원탱인 경우가 많아서 가고일을 빠르게 빌드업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가고일, 뭐 워모그, 그리고 마저각이 있으면 좋으니까 이온 충격기 요런 걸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만약에 마저 깎는 아이템, 이온 충격기나 스태틱 요런 게 없다면 나중에 딩거 포탑으로는 감쇄 모듈, 감쇄 모듈, 그리고 기계 폭풍으로 광역 감쇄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마저 깎는 아이템이 있다면 그냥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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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앞라인에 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티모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엘엠 마운트 조합 아이템 모두 세 개를 획득하는 차원문이죠. 요걸 가져왔을 때 초반부터 템각이 이쁠 거니까 만약에 초반에 템각이 이쁘고 뭐 티모가 잘 쏟아져 나온다 그러면은 피관리를 하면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초반에 템이 좋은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웬만하면 연패를 하면서 대사촉진제 먹어주고 그리고 나서 템을 잘 먹어주는 게 좋아요. 자, 초반 아이템 같은 경우는 연운, 지팡이 요 두 개가 떠줬을 때 진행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뭐 그런 게 떠주진 않았죠. 자, 마오카이 이성이 되는 상황인데 어차피 저는 오연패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싹 다 팔고 이자가 된다면 팔아줬겠는데 뭐 당장 이자가 되진 않죠. 그리고 탈리아도 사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탈리아 사주고 마무리 해줍시다. 자, 아이템 볼게요. 음전자. 자, 그리고 팽구전설을 고른 사람들은 웬만하면 필트오버나 아니면 티모거든요. 근데 이 판은 일단 안 겹칠 것 같고요. 지금 꼬마거인이 나왔는데 저걸 먹어주면 초반 아이템을 초반 라운드에서 잘 먹어주질 못해요. 그래서 요걸 먹어주는 상황은 초반템 각이 이쁠 때, 저는 지금 초반템을 세 개를 뽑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걸 먹어줘도 됐던 거예요. 근데 지팡이가 안 나오네요, 하나도. 일단 이자 볼 수 있는 만큼 팔고 이자를 챙겨줍시다. 자, 그리고 지금은 오픈을 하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아이템을 주면서 진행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최대한 이자 봐주면서 티모덱에 필요한 친구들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갈리오를 사서 소라카를 블루 주고 써주면은 한 마리라도 잡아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한 마리도 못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벨코즈가 떴는데 웬만하면 삼 코짜리들은 육 렙 오십 킵이 된 순간 아니면은 안 집어주는 편입니다. 보통 티모, 탈리아, 갈리오, 스웨인 요 정도만 집으면서 가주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이번 상대로는 한 마리 잡아주면서 조금이라도 살살 맞아줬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꼬마거인을 골랐을 때는 원하는 템이 단 한 개도 안 남죠. 요래가지고 꼬마거인은 초반템이 좋을 때만 골라주는 겁니다. 이래서 대사촉진제가 더 좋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서도 갈리오 나와줬으니까 뽀삐랑 말자 팔아줬고요. 이번 전투도 잘 져주고요. 자, 지금 여기서 티모가 떠줬는데 저걸 사면 사십 원 이자가 깨져요. 근데 어차피 잘 나오는 거 삼성 세 마리를 봐줘야 되기 때문에 갈리오 삼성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걸 파는 건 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연패 이자 그냥 받으면서 삼 원 이자를 받아주는 걸로 할게요. 일단 살살 맞아줬고요. 그리고 크림 라운드 잡아야 되니까 대충 좀 사줍시다. 그리고 데마시아 올려서 찬템 하나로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차피 티모의 템을 요렇게 주면서 진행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잡겠죠. 요거 워모그도 하나 빼줄게요.
자, 아이템, 어, 돈 많이 뜬 거 좋구요. 벨트 또 나왔고, 지금은 지팡이가 많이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뭐 복원이나 총검 요런 걸 바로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 여기 크림 라운드 지나고 티모의 팀이 두 개 이상은 완성이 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팡이가 떠줘야 돼요. 지팡이 제발. 아, 안 나왔네? 일단 스웨인이랑 뭐 레벨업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오십 원이 넘은 시점부터는 오십 킴 레벨업만 진행해주면 됩니다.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도 녹서스는
육 렙까지. 자, 일단 첫 번째 목표인 오십 원 모으는 거를 달성했고, 이제 피관리를 조금씩 하면서 맞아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워모그랑 가고일 둘 다 갈리오한테 준 상황입니다. 지금 요거를 바로 갈리오한테 준 이유는 스웨인보다 잘 나왔기 때문에, 단지 그거 하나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팡이 주는 게 증강체가 나온다면 그거 골라줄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보석연꽃? 이러면 보석연꽃 먹어주는 게 무조건 맞죠? 지금 지팡이가 없어서 복원을 못 만드는 상황이었는데, 이러면은 방패 파괴자를 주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템이 꼬이는 상황이었다면 그냥 무한의 대검을 박을 생각도 했었거든요.
잘 엮어
근데 일단 보석연꽃이 나와주면서 그럴 걱정이 사라졌죠. 그리고 일단 지금은 타릭을 올려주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니까 타릭 올려주고 마무리합시다. 이게 초반템이 진짜 망했었는데 보석연꽃 하나로 다 풀렸네요. 그리고 티모덱 육 렙 빌드업으로는 이제 이성작을 전부 다 찍었다는 가정하에는 적절히 피관리가 잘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이성작이 잘 된 게 아니라서 일단 좀 맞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reroll 돌려보겠습니다. 육 렙 오십 킴 reroll 해주면 돼요. 자, 탈리아 이성, 티모, 탈리아, 그리고 다시 오십 원 챙겨주면 되고요. 요거 오십 원 봐야 되니까 타릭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로도 적당히 살살 맞아줄 것 같죠. 아, 이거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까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팡이를 먹어준다면 총검으로 바로 풀템이 되죠. 나이스. 자, 일단 요렇게 티모의 풀템 먼저 빠르게 완성을 시켜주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뭐 가고일, 탱템 요런 걸 가져와주면 되는데 이미 탱템도 다 완성이 되긴 했네요.
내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저기 아이오니아.
그리고 이제 벨코즈만 떠주면은 사 연쇄 마법사를 섞어줄 건데 뭐 나와주고 있진 않네요.
주워 담을 수 없어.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케일덱인데 케일템이 벌써 구인수, 구인수, 대천사 너무 세긴 하죠. 일단 그래도 좀 살살 맞아줬고요. 자, 여기서도 뽀삐 사주고 reroll 돌려줍니다.
내 순간이 새로운 모르죠.
자르반을 지금 넣어줘도 괜찮거든요. 스웨인도 사줘야 되고, 이게 자르반이 책략가 그리고 데마시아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주면 피관리가 더 잘 되겠죠.
온 세상 녹서스 번제하리라.
자, 이번에도 적당히 맞아줬는데, 아, 저 개피들 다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그죠? 자, 여기서도 reroll 돌려줍시다. 소나이성, 어, 갈리오, 소나, 티모.
매 순간이
일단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만들 템은 거의 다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선 뭐가 나와도 크게 상관이 없긴 해요. 티모 가져가야 되고, 아빠, 연운. 자, 스웨인 사줘야 되고, 소나도 일단 사가면서 지켜볼게요. 탈리아.
이 세상엔 해진 부,
그리고 여기서 템을 좀 준다면 수호자의 맹세 자르반이나 아니면 쇼진 소나였는데 일단 요걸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반은 곧 빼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갈리오 삼성이 붙어버리면 자르반은 쓰면은 팔 렙 정도 때 쓸 겁니다. 자, 그리고 티모가 적당히 잡아주면서 어? 이겨준 것 같은데요, 스킬 날리면? 오, 지금부터 이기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 벨코즈도 사놔볼게요. 자, 여기서도 어, 완벽한 반복. 연쇄 마법사 전투 증강이기 때문에 안 골라줄 이유가 없죠. 다른 거 돌려보고 맘에 드는 거 없으니까 골라줍시다. 오, 티모랑 탈리아 좋은데요. 자, reroll 돌려줍시다. 자, 탈리아 사줘야 되고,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일단 벨코즈를 넣어주는 것도 좋은데 지금 데마시아 찬템이 너무 좋거든요. 갈리오템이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차라리 그냥 스웨인을 빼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탈리아, 티모, 갈리오에 비해서 스웨인은 잘 안 나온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스웨인을 팔아주는 거기도 해요. 이거 바꿔줍시다. 이거 스웨인 팔고 스웨인 삼성은 이 판은 안 보도록 할게요. 얘들이 잘 떴으니까. 이런 식으로 티모덱은 티모를 포함한 세 마리 가장 잘 떠주는 걸로 빠르게 삼성작을 보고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가장 잘 뜨는 거 세 마리 집어주시면 되고, 자, 벨코즈 이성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성작 적절히 잘 한 상황부터는 맞더라도 진짜 살살 맞아주고 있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연운을 가져왔고요. 저거는 성배나 아니면 스태틱 저런 걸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돈 남을 때마다 이런 거 뽀삐나 아니면 요들 한 마리씩 사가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자르반은 어차피 육 렙 때 뽀삐 넣고 칠 렙 때는 요들 넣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성을 보더라도 그건 팔 레벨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일 등을 만났는데 피백 일 등이에요. 피백 일 등 육 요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게 맞는 겁니다. 여기는 진짜 너무 세죠. 어, 자르반 이성이 됐었네요. 일단 그래도 넘기고 이제 피가 이십육인데 빠르게 찾아줘야 됩니다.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소나는 포기해주면서 다른 거 찾아볼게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이러면은 자르반 일단 내려줍시다. 어차피 칠 렙 때 자르반 안 쓸 거니까.
난 데마시아가 좋아.
아, 이러면 클레드를 팔아야 돼요.
내가 유일한 곳이지.
자, 여기서 한 마리만 삼성작 일단 노려봅시다. 뭐 두 마리가 떠도 되고 세 마리가 다 떠도 되고 여기까지. 자, 그래도 지금 한 마리씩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 다시 일 대 돌려주면 전부 다 삼성작이 되겠죠. 그리고 대관성을 시켰을 때는 웬만하면 피가 삼십 정도 있으면 좋은데 일단 이십육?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살짝 나쁘다. 십육이니까 이제. 자, 그래도 십육이면 두 대 정도 피죠. 괜찮습니다. 자, 이제 creep 다 잡고 싹 다 돌려서 삼성 찍어주고 덱만 완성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자, 갈리오 삼성 좋고 돌려줍시다. 돌리면서 요들 나오는 거 있으면 사야 돼요. 요런 거 하나, 하나, 한 마리. 아, 너무 많이 돌리는데? 티모 제발 한 마리만. 그렇지. 레벨업하고 요들 올려주면 덱 완성. 자, 그리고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나 스태틱. 아, 안 나왔네? 그럼 일단 치감이라도? 자, 그리고 성배는 이 친구 줄 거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티모가 치감이 있었네요. 지금 원래 마적각 아이템을 생각 중이었다가 안 나와서 이렇게 해준 건데 일단 티모가 치감이 있기 때문에 요건 실수입니다. 이게 원래 치감템 없을 때는 치감템을 바로 만들어버리는 게 습관 같은 거라 그냥 태양불꽃 망토를 만들어버렸네요. 자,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티모 버섯 던져주고, 자, 티모가 버섯을 한 지금 세 번 던졌죠. 네 번 던졌고, 이러면은 게임이 끝났습니다. 너무 세죠? 그리고 갈리오가 서풍에 띄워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가 갈리오를 노리고 있죠? 그래가지고 갈리오는 가운데 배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초 때 촥촥. 자, 만났죠, 서풍? 어? 아니, 이걸 따라왔다고? 자, 갈리오가 뚫, 아, 띄워지니까 애들이 다 뚫고 들어왔죠. 지금 럭스가 물고 있지만 버텨줘야 됩니다. 일단 이러면 이겨준 것 같죠. 좋아요. 자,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두 대피 이상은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그냥 뭐 비싼 거를 가져왔고요. 밤끝은 그냥 탈리아 삼성 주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배치를 거의 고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잘 이겨주고 있고요. 지금 상대는 요새덱이고 상대가 지금 피가 많고 되게 센 분이거든요. 근데도 잘 이겨줍니다. 자, 그리고 클론으로 만난 녹서스 덱도 역시나 잘 이겨줬고요.
자, 그리고 크림라운드 아이템 봅시다.
실망의 정신없이 차.
여기서는 지크를 주거나 아니면은 보석연꽃 있으니까 시너지를 주기 위해서 정의의 손길을 가져와 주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정손으로 갑시다. 자, 그리고 레벨업하고 나와주는 거 넣을 겁니다. 일단 타릭 올리고 쉔 나오면 쉔 나올 거고, 뭐 자르반 나오면 자르반 넣을 거예요. 뭐 딩고 나오면 딩고 넣어줄 거고. 자르반, 일단 자르반 올려주고, 그래도 씨씨기 한번 걸어주는 게 나쁘지 않겠죠? 뒷라인 주문력도 살짝 올려주고. 자, 이번 상대 삼책략가, 책략가 아지르 덱이죠. 지금 앞라인들도 상대방 템이 많고, 자, 다 뚫어냈고요. 앞라인을 안 뚫었는데도 뒷라인이 다 죽었죠. 요런식으로 버섯이 뒷라인으로 잘 날아가서 뒷라인 딜로 잘 잡아줍니다. 자, reroll 돌려줄게요. 자르반. 이러면 자르반 써야 되나? 타릭도 사보고 자르반. 이러면 자르반 쓰죠. 떠줬으니까. 자, 이번 상대 육요새 삼타곤 아펠 덱입니다. 지금 상대방 구렙이고 쉔이랑 아펠리오스 둘 다 삼성작을 노려주고 있죠. 자, 근데 갈리오가 잘 버텨주고 버섯만 날려주면 육요새도 다 뚫어버리죠. 진짜 세죠. 자, 그래서 쉔이랑 뭐 아펠리오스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으면 이제부터 견제를 좀 할게요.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사코 삼성 나오면 좀 힘들 수가 있어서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아펠리오스 나와줬고 견제할게요. 자, 이번 상대는 책략가 아지르 덱. 아까도 쉽게 이겼기 때문에 잘 이겨주겠죠. 그리고 지금 아지르랑 럭스가 붙어있어가지고 버섯을 같이 맞습니다. 이래가지고 상대방이 티모다 그러면 메인 딜러는 좀 떨어뜨려 놓는 게 좋긴 해요. 자, 그리고 지금 상대가 쉔 삼성을 뽑은 상황인데 이러면 일단 아펠리오스만 견제하고 여기도 아지르 삼성 보거든요. 아지르 나서스 요런 걸 견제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 가져온 구원은 그냥 자르반을 줬고요. 자, 지금 상대가 쉔 삼성이거든요. 저걸 뚫을 수가 있을까요? 아, 근데 쉔 말고 뒷라인부터 죽여버리면은 될 것 같은데? 쉔만 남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그죠? 뒷라인 죽여. 그렇지. 이러면 딜 없잖아. 이긴 것 같은데요? 이겼다. 나이스. 자, 이번에는 본체로 만났습니다. 본체가 확실히 더 세겠죠? 느낌상. 자, 아까처럼만 싸워주면 돼요. 자, 띄워주고, 이게 은근히 탈리아가 씨씨기를 잘 걸어주면서 쉔이 스킬 타이밍이 좀 늦춰지면 딜라인들을 더 빨리 잡을 수가 있겠죠? Airborne 잡아? 졌고요. 이러면 또 이겼는데? 어?
자, 그리고 reroll 돌려요. 지금 아펠 한 마리 남아서 계속 먼저 찾아줘야 돼요. 자, 아이템 안 보고 일단 아펠부터 찾아줍니다. 아펠, 아펠, 아펠. 한 마리라도 더 줘봐. 안 나왔네요. 여기서는 대천사나 아니면은 라바돈? 대천사 먹어줍시다. 소나가 스킬을 바로 써주는 것도 좋은데 아펠리오스 삼성이 나와버렸어요. 어, 소나가 찬템 가져갔네. 이럴 때는 창고로 내렸다 빼주면 최근에 올라간 챔피언, 데마시아 챔피언이 찬템을 가져갑니다. 자, 일단 상대 아펠 삼성, 쉔 삼성. 아, 이거 좀 떨어뜨려 놓을걸. 아펠리오스가 뭉쳐있는 곳에 스킬을 날리기 때문에 별로 안 아프네요, 생각보다. 어, 근데 두 번은 좀 아픈데? 아, 얘 못 이긴다. 아까랑 앞라인 뚫리는 속도 차이가 너무 심하죠. 자, 이런 식으로 사코 삼성 하나 정도는 어떻게 비빌 수는 있었겠지만 두 개를 찍었다? 요런 상대한테는 이 등을 해야죠.